안녕하세요, 아싸컴입니다. 이번 영상은 컴퓨터를 택배로 A/S 입고할 때 제품 포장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입고 시 주의사항입니다. 주문하신 제품 외에도 별도 장착하신 부품과 주변 기기는 배송 중 파손이 나거나 분실되시면 보상이 되지 않으니 꼭 빼고 보내주세요. 저장된 파일이나 사진 등 중요한 자료는 꼭 별도로 백업해 주시고요. A/S 입고 시에는 메모지에 성함, 연락처, 증상, 윈도우 암호가 있다면 암호까지 적어서 동봉해 주시면 좋습니다. 아싸컴 박스를 개봉해서 내부 안에 있는 에어패드를 꺼내줍니다. 다음은 본체 포장입니다. 씨피유 쿨러나 그래픽카드가 크고 무거울 경우 본체 옆면을 열고 내부에 에어패드를 넣어 고정해줍니다. 본체 준비가 끝났다면 아싸컴 박스에 이 차 포장을 해줍니다. 에어패드를 교차로 아싸컴 박스에 올린 뒤 본체 또는 케이스 박스를 아싸컴 박스에 다시 넣어줍니다. 제품은 케이스 박스가 없더라도 아싸컴 박스에 포장한 뒤 고가 되어야 합니다. 아싸컴 박스가 없는 경우 꼭 고객센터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